아프로디테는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그리스 신화에서 사랑, 미, 풍요, 욕망, 생명력을 관장하는 여신입니다. 그녀는 로마 신화에서 비너스로 알려져 있으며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미의 상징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탄생 이야기. 아프로디테의 탄생에는 두 가지 유명한 설화가 있습니다. 1. 우라노스의 거품에서 태어난 신비로운 여신. 헤시오도스의 신통기에 따르면 아프로디테는 하늘의 신 우라노스가 그의 아들 크로노스에게 거세당할 때 바다에 떨어진 그의 신체에서 흘러나온 피와 거품이 합쳐지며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녀는 키프로스 섬에 떠밀려와서 처음으로 육지를 밟았으며 이 때문에 키프로스의 여신으로도 불립니다. 2. 제우스와 디오네의 딸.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에서는 아프로디테를 제우스와 여신 디오네 사이에서 태어난 딸로 묘사합니다. 이 설화에서는 그녀가 다른 올림포스 신들과 함께 성장한 신으로 등장합니다. 사랑과 매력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사랑을 주관하는 여신으로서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모든 신과 인간이 매혹되었습니다. 그녀는 에로스 큐피드와 히메로스 등의 사랑의 신들을 거느리며 인간과 신들의 사랑을 조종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였지만 전쟁의 신 아레스와 오랜 연인 관계를 유지했으며 이외에도 헤르메스, 포세이돈, 디오니소스 등 많은 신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인간 세계에서는 트로이의 영웅 안키세스와 사랑에 빠져 아이네이아스, 로마 건국 신화의 영웅을 낳기도 했습니다. 트로이 전쟁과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는 트로이 전쟁의 발단이 된 황금 사과 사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림포스에서 열린 결혼식에서 불화의 여신 에리스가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라는 문구가 적힌 황금 사과를 던졌고 이를 두고 헤라, 아테나, 아프로디테가 경쟁했습니다. 심판을 맡은 트로이 왕자 파리스는 아프로디테가 약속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헬레네를 주겠다는 말에 넘어가 그녀를 선택했고 결국 이 사건이 트로이 전쟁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상징과 숭배. 아프로디테는 비너스라는 이름으로 로마에서도 숭배받았으며 그녀를 상징하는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징 1. 동물 비둘기, 백조, 참새. 상징 2. 식물 장미, 월계수, 미르트 육두구나무. 상징 3. 장소 키프로스, 키테라 섬. 상징적인 힘, 사랑, 매력, 미, 생명의 창조. 예술과 대중문화 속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는 많은 예술 작품에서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조각상으로는 밀로의 비너스, 카피톨리노의 비너스 등이 있으며 르네상스 시대에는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이 그녀를 신비롭고 우아한 여신으로 묘사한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오늘날에도 아프로디테는 사랑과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남아 있으며 영화, 문학, 패션, 심지어 브랜드 이미지에서도 그녀의 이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결론. 아프로디테는 단순히 미와 사랑의 여신이 아니라 삶의 욕망, 감정, 열정, 매혹적인 힘을 상징하는 신입니다. 그녀는 인간과 신 모두를 유혹하는 매력을 지녔으며 많은 신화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아프로디테의 아름다움과 사랑의 이야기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